어쩌라고요? 오늘 새벽부터 하는 콜옵 베타 안 하시나요? 오, 안 해.
지금 문 밖이 확인 좀.
응? 헐, 뭐야? 헐. 아, 이거 타 유튜버인데. 아, 감사합니다. 아직 생일 아니에요. 열두 시 지나면 먹을게요.
근데 초코 케이크임 키키키으.
아, 나 초코 케이크 별로 안.
주는 대로 좀 먹지.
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니, 나 갑자기 뭐 나가보래가지고 나갔더니만, 아니 기사님이 와 계셔. 그래가지고 기사님이 택배, 아니 기사님이 이렇게 딱 택배 이렇게 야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들고 계셔가지고 나 깜짝 놀라서 난 무슨 씨.
A few moments later.
야, 이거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비트코인 같냐 이거. 자, 케이크 공개. 와, 근데 존나 귀엽다. <laughs> 오, 커염누. 오, 야, 이게 뭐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어요. 예. 뭐야 이건? 이건 뭐야? 뭐야 이거? 이거 뭐 이어져 있네. 아이고 펭수님, 아이고 그렇게 유튜브를 열심히 하시더니 결국 아이고 이비에스에서 고생만 하시고 아이고 아이고. 잠깐만, 이거 몇 개 몇 개 빼야 돼?
오빠 숫자도 못 세. 정말 답답하다 진짜.
아, 기다려봐. 아니 그러니까 케이크에 코, 초를 몇 개 꽂아야 되는 거야?
큰 거 세 개로 눈 아래 각각 하나씩, 입에 하나 물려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불 나 아직 안 꺼서 기다려봐. 이러면 너무 어두우니까 기다려봐. 나 이거 잘 못하는데. 어. 아, 뜨거, 씨발. 자, 가자! 가자! 자, 노래도 나오겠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영도의 생일 축하합니다. 갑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박사의 생일 축하합니다.
에, 다 내 거야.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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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펭수 맛있네.
그래 형은 우는 것보다 재수없게 껄껄 거리면서 우리한테 욕먹는 게 보기 좋아 히히으.
조용히 해, 이씨.
근데 이쁘게 좀 먹어주면 안 될까?
안 돼요. 유튜브 각을 위해서는 좀 더럽게 먹어도 돼요.
No! God, please, no!
아, 펭수, 펭수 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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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 초코 케이크 싫어한다 했지 않아?
맛있는데요? 음, 근데 이걸 누가 다 먹냐? <laughs> 내가 근데 이미 이렇게 더럽게 처먹어가지고 가족한테도 못 줘요, 이거. <laughs> 음. 어차피 내 케이크인데 씨, 내가 어떻게 먹든 말든 씨.
그래도 귀엽네요.
아, 더러워! 혀 낼름 보기 안 좋다고요? 오늘만 참으세요. 제 생일이니까. 그것도 못해요? 평 오늘만은 좀 봐줘라.
선생님, 펭수랑 딥키스 진한 게 한번 해주세요. 소원입니다.
Kiss me darling, kiss me, kiss me tonight. 음. 안 돼! <laughs> 안 돼, 펭수! 안 돼, 펭수! 어, 어, 펭수도, 펭수, 펭수! <laughs> 궁예가 되어버린 펭수.
누구인가?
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냐 말이다! 아우, 너무 달어. 이제 못 먹겠다. 와, 근데 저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예. 죽여줘, 닌겐. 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